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될 주제는 두려워할 때 기억할 것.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될 주제는 두려워할 때 기억할 것. 오늘 한 절 묵상은 디모데후서 1장 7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신 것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평소에 신앙이 좋은 사람도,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있는 사람도 갑자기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힘든 일이 계속되면 될수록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도 의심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과연 선한 분일까? 하나님은 정말 나를 사랑하고 계실까? 이런 엉뚱한 생각까지도 하게 되죠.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가 걱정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디모데는 굉장히 낙심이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디모데가 목회하던 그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주위 사람들로부터 온갖 조롱과 박해를 끊임없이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설상가상으로 에베소 교회 안으로 침투해 들어온 많은 거짓 교사들, 거짓 신자들이 그 안에서 바울이 전한 복음, 디모데가 전하고 있는 복음, 그것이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끊임없이 선동질하면서 험담하면서 많은 분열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디모데는 지금 교회 안팎으로 쌓여있는 많은 문제들 때문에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컸냐면 음식도 제대로 먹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가 참 걱정이 됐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 힘든 상황 속에 있는 디모데를 격려하기 위해서 두 번째 편지인 디모데후서를 쓰게 됩니다. 그 편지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세 가지를 말하고 있죠. 첫 번째, 내가 지금 힘들고 아프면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고백해라. 숨겨두지 말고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나아가라. 두 번째, 하나님이 멀게 느껴질 때일수록 더욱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된다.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으라.
그리고 세 번째, 어떻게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느냐? 바로 이 절을 묵상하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지금 두려움이 있느냐? 내 안에 지금 불안한 마음이 있느냐? 낙심이 되고 있느냐? 기억해라, 디모데야. 그 불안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우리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시는 분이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은 상황과 상관없이 언제나 새로운 사랑, 새로운 능력, 그리고 절제의 힘이다. 이것을 하나님 앞에 구하라. 혹시 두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현실에 처해 있습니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절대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안에 사랑과 능력과 절제의 힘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입니다. 주님, 어떤 경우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사랑과 능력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적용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항상 기억하라.